오늘은 라이벌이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각종 신스킨과 여러 보상들부터 충격적인 무기 패치 노트 내용과 한국 최초로 개발자가 숨겨놓은 비밀 보상까지 얻어볼 겁니다.
와, 야, 이걸 안 막는다고? 원, 원. 어? 야!
그러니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그럼 바로 업데이트 보러 가시죠. 와우, 라이벌 업데이트 됐는데? 이호! 오! 여러분들 밑에 보상 있습니다. 아, 그리고 코드 보상 먼저 알려드리고 시작 한번 하도록 할게요. 커뮤니티 십육. 이렇게 랩이 들어온다는 사실. 야, 키보! 와우! 야, 키네이드, 키네이드, 키네이드. 둘 다 사버려. 바로 구경 let's go. 아, 일단 랩도 이렇게 나왔는데 섀도우 잉크 요거랑 요거 트립 레이셜. 아레나 스킨은 이렇게 고정이네요. 위장 스킨은 계속 퍼주네? 어, 상점이 리뉴얼이 됐습니다. emote 이렇게 나왔고요. 어, 이렇게 무료로 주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야야야야, 이거 야, 이 레전드 teabagging이잖아 이거. 바로 사버려. 음, 나만 쓸 거야? <laughs> emote가 새로 생겼다고 하네요. 오, 이렇게. 어. <laughs> 아, 죽이고 싶다. 아, 죽이고 싶다는다. 이거 진짜 근데 teabagging으로 쓰면 개빡칠 것 같은데요? 전작이 뭐였냐? 전작은 이제 요 샷키하고 우지 이렇게 있었는데 이번 신작 같은 경우에는 와, 뭐야? 이 개 이쁜데? 일단 드림 모션 자세히 보기. 또는 모션 차징. 요. 와, 야, 이거 좀 예쁜데? 비밀 모션 안... 어, 야, 비밀 모션. 요. 야. 와, 이거 뭐냐 이거? 그 다음 슈루탄. 헉! 꺼낼 모션이에요? 와, 일반 대기 모션이 있네? 자세히 보기. 아, 야, 이렇게 계속 돌릴 수 있는데? 오, 던지게 되면 어떻게 됨? 아, 이런 식으로 이펙트 한번 볼게요. 야, 야, 이펙트 괜찮은데? 와, 야, 근데 이펙트가 괜찮은데? 이게 섀도우 잉크 이번에 나온 거. 그리고 이십오 원짜리 랩. 그리고 리메이크된 스킨.
아, 아 이렇게 바뀌었구나. 야, 이번에 좀 퀄리티가 많이 좋아졌는데 섬광탄? 아 <laughs> 와, 전장맵 싹 리메이크가 됐는데요? 와, 재밌는 메커니즘이 좀 많이 생겼는데? 어, 누르면? 오, 야, 뭐냐 퀄리티? 이렇게 하면은? 어, 뭐야, 안 죽네? 오! 아, 또 짜부돼서 죽는 줄 알았지. 그래서 맵마다 이렇게 무기장식 디오라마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맵마다 이게 또 계약이 있어. 그걸 달성하면 주는 듯? 오, 아레나도 이렇게 있고. 아, 야, 이건 진짜 갖고 싶은데, 전기톱? 자, 라플 정사가 완료됐다. 드디어. 연사속도 다시 개빨라졌죠? 활이 제일 세게 너프 먹었죠? 야, 판정 봐. 와. 야, 활, 야, 죽었는데, 활? 야, 잠시만. 사십, 백, 백이십오, 이백까지. 체, 몸샷 육십이고. 와, 야, 살짝만 비껴나가도 안 맞네, 이제? 야, 헤드 맞추기 진짜 어려워졌다. 음, 오십오. 데미지가 좀 늘었는데? 아, 야, 이제 탄 퍼짐이 좀 생겼다. 안 맞는 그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요런 느낌이구만. 데미지가 좀 많이 준 건가? 왔습니다, 왔습니다. 완전 하이라이트 업데이트. 솔직히 이게 솔직히 업데이트의 본체. 그동안 어? 주먹스나 플러스 뭐 오토스나? 아주 그냥 미치려고 환장을 하기 직전에 이제 노스니가 문제점 알아차리고 바로 고쳤죠? 응, 드는 모션 다시 실행돼? 주먹스나 유저 억장 무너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네 그냥. 하지만 진짜 문제점은 여기서부터였습니다. 잠시만 님들, 대박 사건 발생을 했는데? 주먹스나 말고 대체제 찾았다. 버스트 주먹하고 샷건 주먹. 야, 왜 이걸 안 막냐? 야, 왜 이걸 안 막는데? 왜 스나만 막는데 이럴 거면은. 야, 샷건 주먹하고 버스트 주먹을 안 막냐고 이 노스니 미친. 어. 어? 확실히 빨라졌는데? 디피에스가 좀 늘었다고 하는데. 리볼버? Shorty. 아, shorty로 최고 데미지 들, 그럼 야, 요거는 근데 shorty는 타격이 많이 클 것 같은데? 아, 일단 다른 걸 다 떠나서 투사체 무기가 전체적으로 그냥 쓰레기가 됐는데?
왔습니다, 왔습니다. 레전드 버프 그냥. 제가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거든요. 전기톱이 무려 역대급 버프를 먹어버렸거든요 그냥. 네, 보시면은 게이지바가 백오십까지 늘었고요. 여기서? 와, 얘 뭐냐? 와, 야 근데 이러면 너무 사기되는 거 아니냐 저것도? 아마 주먹 스나 너프여가지고 아마 같이 패치를 받은 것 같긴 한데. 음, 요런 느낌. 아, 야 이제 금방 회복되네? 어... 쿨 타임이 늘었다고 하는데 무료 무기 치고는 개좋긴 해요 솔직히. 와, 야 이거 구나인 근데 좀 세게 너프를 먹었던데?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자, 제가 또 알아왔거든요. 비밀 보상이 하나 추가가 됐단 말이죠. 그거 얻는 방법을 좀 알아왔습니다. 이거 아마 한국 최초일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기 이제 센세이 워리어라는 엔피씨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로 와서 말을 걸어줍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계속 말을 걸어줍니다. 오래 하면 프리 레벨 달락하면은 그리고 no 해가지고 이제 오우 이렇게 뜨거든요. 자, 이러면 첫 번째 끝난 거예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넘어갈게요. One one. 어? 야! 야, 오르다! 와, 얘 뭐냐? 랩 개 이쁜데요? 아니 근데 랩 상태가 <laughs> 잠시만. 야, 여기는 보물상자 퀘스트고. 아니 근데 꼬라지가. 아, 잠시만 랩. 야, 이거 뭐야 이게? 업데이트로 추가된 비밀 랩 한국 최초로 얻어버렸다 미친. 센세이 워리어 만나면은 주는 랩이 있는데 태무산 느낌? 무튼 삼십일 번 말을 걸면은 이런 식으로 랩을 준다는 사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업데이트된 거 여러가지 한번 싹 한번 봐봤는데 랭크가 끝나고 일 시즌 업데이트가 제대로 된 업데이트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이 emote가 제일 귀여운 듯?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크바! 아, 어?